가을미 낭낭한 소녀 코디.
안녕하십니까. 여러분, 제가 개강한 지 십 일이 되는 날이거든요. 종강은 도대체 언제 하는지. 또 돌아온 새학기를 맞이해서 꾸며줘야 되지 않겠어요? 근데 저 사실 심각한 폐알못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잘 입고 다니는 코디를 새학기 룩으로 추천을 감히 해봅니다. 옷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그냥 무난무난한 팔 기장으로 된 셔츠인데요. 하나, 둘, 셋! 이렇게 입어줬고요. 치마도 가을인데 그래도 조금 덥잖아요. 바스락거리는 재질에 베이지에 옐로우를 살짝 섞은 색깔입니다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이렇게 또 입어줬습니다. 배에 이런 주머니 디테일도 있고 굉장히 편합니다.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자켓, 미소 제품인데 제가 요즘 가을가을한 색깔을 좋아한단 말이죠. 이렇게 자켓까지 입어줬습니다. 딱 봤을 때 가을가을해 보이는 여자 같지 않나요? 가을 타는 나? 이렇게런 목걸이를 매주고요. 신발을 신어야겠죠? 발목 가지고 온 양말을. 음. <laughs> 이 코디에는 수수한 가을거리 포인트이기 때문에 컨버스가 딱이잖아요. 짠! 이렇게 저의 가을미 낭낭한 소녀 코디가 완성되었습니다. 어떤가요? 뭔가 괜찮나요? 또 저는 더 나아진 코디로 찾아올게요. 안녕! 감사합니다. 나다운 코디, 나다운 순간, 유쓰쇼츠 페스티벌.